아, 네, 안녕하세요. 디파이 농부 조선생입니다. 오늘도 동환님과 함께 한 주간의 매크로와 비트코인 뉴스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생각보다 빠른 스테이블 효과가 시장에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제목을 좀 뽑아봤습니다. 이번 한 주는 비트코인이 살짝 이게 눌리는 좀 경향이 있었고, 그 반면에 이더리움 포함해서 다른 알트코인들은 이제 큰 성적을 내는 한 주였다라고 전 생각이 듭니다. 아, 동환님이 보시기에 이번 한 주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이번 한 주는 뭐 다들 보셔서 아시겠지만 비트코인 가격에는 변동성은 굉장히 컸지만 결과적으로는 거의 변화가 없었습니다. 변화가 없었고, 어, 여기는 안 썼지만 주중에 한 번씩 에스앤피 오백이랑 나스닥이 한 번 더 전고점 돌파를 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이게 지금 우리는 배 위에 타 있기 때문에 사실 우리가 어디 위치에 있는지 잘 체감을 못하지만 지금 시중 유동성 자체는 여전히 상당한 수준으로 풀려 있다. 그래서 언제든지 십이만 삼천 위로 올라가도 이상하지 않은 구간이라고 생각하고, 어, 이번 주에서 두드러졌던 건 제목에서와 같이 스테이블 코인 효과가 생각보다 빨리 나타나기 시작했다는 거. 어, 그건 뭘 보고 알 수 있냐면 사실 지난주 십팔 일에 지니어스 법안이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지니어스 법안 통과와 동시에 올랐던 주요 알트코인이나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 조금씩 이제 조정의 기미가 좀 보이기 시작했었어요. 이번 주에 이 스테이블 코인 효과라는 거는 뭐냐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시킨다고 해서 바로 스테이블 코인이 늘어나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이게 예열 기간이 있어. 뭐든지 간에 법안이 통과되면 그거에 이제 딸려있는 여러 가지 뭐 규제들도 해야 되고 뭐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통과가 되고 그러면 sell the news가 좀 나오고, 어, 스테이블 코인 효과는 뭐 빠르면 시월 뭐 그때쯤이나 가능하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바로 그 주부터 나타나기 시작한 거예요. 여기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 번에 보면 지니어스 법안 통과 후에 일주일 만에 스테이블 코인이 사십억 달러가 찍혔습니다. 근데 이 사십억 달러가 그냥 코인 파-, 사고 파는 애들이 찍은 게 아니야. 보니까 어떤 구조적인 변화가 일어나서 스테이블 코인으로 뭔가 다른 걸 하기 위해서 발생한 수요 사십억 달러로 예측이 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금요일, 목요일 이때쯤부터 alt가 좀 다시 강해졌잖아요. 그런 효과가 발생을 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번 주는 스테이블 효과가 조금 빨리 발현이 된 한 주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주 뉴스 이제 세 가지 이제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바로 이제 일본하고 미국이 이제 관세 합의를 이루어냈다. 하지만 그 이면에는 어, 많은 것들이 좀 있었다라고 하면서 좀 이슈가 됐습니다. 그래도 이제 투자 시장에 있는 분들은 결국 이제 큰 어떤 주요 이제 국가랑 이제 미국이 관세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합의선에 이뤘기 때문에 좀 경제 상황이 조금 안정적이 될 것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좀 기대감을 좀 갖고 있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소식은 이더리움을 계속적으로 이제 매집하는 이제 기업들이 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어, 제가 이제 미국의 기관 투자자로 일하고 있는 분과 어, 잠깐 이제 채팅을 좀 했었었는데요. 지금 사태에 대해서 뭐 샤프링크뿐만 아니라 뭐 비트마인도 그렇고 계속적으로 많은 어, 이더리움을 모아가는 디지털 기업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냐라고 얘기를 했더니 그분이 좀 답변 주셨던 게 뭐냐면 지금 미국의 기관 투자자들이 포모가 왔다. 그러면 어떤 포모냐면 이거는 이천이십일 년도에 코인을 잘 모르는 개인들이 이 코인의 어떤 가격 상승이 계속적으로 높다 보니까 아, 모르는데도 그냥 코인을 계속적으로 사는, 즉 무지성 투자를 좀 과감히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개인이 아니라 기관한테 왔다. 그렇기 때문에 향후 몇 년 동안은 그들이 굉장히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잘못된 투자를 할 수 있지만 이 버블 자체가 금방 꺼질 것 같진 않고 지금 앉아만 있으면 재무전략 기업에 투자하는 건이 계속적으로 들어온다고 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런 어떤 이더리움의 수요 자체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계속 높아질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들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우리가 오랫동안 깨어나지 않고 이제 on-chain에 머물렀던 비트코인들이 슬금슬금 하나씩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사토시, 우리는 고래라고 하는데요. 이천십일 년도 혹은 뭐 그, 그 이전에 비트코인을 어, 매수했다가 계속적으로 들고 가는 이런 어떤 지갑들이 하나둘씩 깨어나서 어, 갤럭시 디지털을 통해서 이제 시장에 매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번 한 주에 비트코인 자체가 소폭 하락한 것도 이런 어떤 매도세가 있었기 때문에 좀 가격적으로 좀 눌렸다 좀 생각이 들고, 그러면 이 고래들은 도대체 정체가 누구냐라고 했는데 오늘 밝혀진 좀 재밌는 좀 사실 자체는 어, 그 크립토 퀀트에서 좀 얘기를 했습니다. 이제 오래전에 이 비트코인 지갑 서비스를 이제 제공하던 기업이 사실 해킹을 당해갖고 그 고객들의 자금을 좀 손실 좀 처리했었었는데 거기와 관련된 지갑에서 좀 물량 이동이 있었다. 그래서 아마도 해킹을 당했거나 혹은 해킹을 했거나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그쪽 사람이 지금 비트코인을 지금 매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라고 하는 좀 추측을 좀 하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한번 살펴보면요. 화면과 같이 이번 주는 소폭 유출이 좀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시는 대로 이십일 일부터 이십오 일 전체를 이제 그 상계를 치면은 순유입이 들어왔지만 어, 순유출에 대한 규모가 최근 어떤 유입과 대비해서는 좀 꽤나 좀 많은 부분이 있었었고요. 또 이런 부분도 사실 가격 하락에 큰 역할을 했다라고 여러분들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살펴보면 계속적인 순유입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역시 기관 투자자들이 어, 매수를 하기 시작했다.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 들어서 이 순유입되는 양을 보시면 이게 한 뭐 이억 달러 이상 계속 들어오잖아요. 근데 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 그리고 이더리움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에는 사실 이런 어떤 숫자를 볼 수 없었었습니다. 즉 지금 들어오는 숫자 자체는 그때 대비해서 결국 열 배는 많은 자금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이 리테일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을 간접적으로 사고 있다. 여러분들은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번 한 주에 이제 핫 이슈였던 바로 매크로 뉴스죠. 바로 트럼프 일본 관세 십오 퍼센트, 필리핀 관세 십구 퍼센트다라고 발표했는데 동환님이 설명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럼프가 아주 에스엔에스질에 재미를 들였습니다. 일본 관세 십오 퍼센트, 필리핀 관세 십구 퍼센트라고 이제 얘기를 했고요. 이십삼 일에 발표가 됐는데 지금 결국에 이것 때문에 굉장히 말이 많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타결이 됐다라고 한 내용이랑 지금 일본이 인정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달라요, 서로. 그래서 지금 누구 말이 맞는 거냐 약간 이거 놓고 얘기가 많은데, 어쨌든, 어, 일본 상호관세율 십오 퍼센트는 동일하고요. 디테일로 가게 되면 좀 말이 다른 거지, 상호관세율 십오 퍼센트 그리고 자동차 관세율 십오 퍼센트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똑같고 저는 일본이 매우 협상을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논란이 되는 부분은 일본의 대미 투자 펀드 오천오백억 달러 조성하는 건데, 이게 이제 뭐냐면 일본이 대미 투자만 하는 펀드를 오천오백억 달러면 어, 솔직히 이게 굉장히 많은 돈이에요. 한국의 일 년 예산보다 한 이십 퍼센트 많은 돈이에요. 근데 이걸 조성해서 여기서 나오는 이익의 구십 퍼센트는 미국 너 가져! 이렇게 주고 자기들은 십 퍼센트만 가져간다. 이렇게 트럼프가 얘기를 해서 처음에 난리가 났었죠. 어, 저는 사실 여기까지도 해도 일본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차피 이런 협상은 지켜지지 않기 때문에. 이런 협상이 돼서 지켜지는 걸 끝까지 지켜지는 걸 저는 본 적이 없어. 이런 이제 엄청 규모가 큰 협상은 시간이 지나면 어차피 다 흐지부지 되고, 나중에 이제 협상 내용에 뭐 달마다 스콧 베센트가 이행사항을 뭐 체크해가지고 안 되면 니네 상호관세 다시 올린다 뭐 이런 얘기 있었는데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내용이고, 어쨌든 일본은 그런 류의 어떤 협상 내용을 지금 다 부인하고 있고 미국은 그렇게 협상이 됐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마 서로 자기 나라 국민들을 좀 다독이기 위한 그런 요건이 아닌가 싶고요. 저는 핵심은 역시 상호관세율 십오 퍼센트와 자동차 관세율 십오 퍼센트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누굴 위한 거냐? 이유를 조지기 위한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 이유가 지금 반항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유한테 십 퍼센트 걷느냐 십오 퍼센트 걷느냐가 굉장히 미국한테 있어서는 일본의 관세 얼마 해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얘기입니다. 왜냐하면 그 규모가 훨씬 커요, 이유가. 그렇기 때문에 야, 일본도 이거 십오 퍼센트 내는데 우리 미니멈이 십오 퍼센트야 이렇게 해버리면, 어, 이유가 마음에 안 들어도 약간 더 마음에 들어줄 수밖에 없게 되겠죠. 그리고 야, 일본이 대미투자펀드 오천오백억 찍은 거 못 봤어? 너희도 그런 거 할 거야? 약간 이렇게 뻥카를 칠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아직 남아있는 협상 상대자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협상이 됐다 생각하고요. 협상이 된 걸 한번 좀 정리를 해보면 일단 뭐 지금 된 나라가 크게 다섯 개 정도예요. 그래서 영국, 베트남, 인도네시아, 필리핀, 일본 이렇게 다섯 개인데, 영국은 사실 대미 흑자국이 아니라 대미 적자국입니다. 그래서 조건이 제일 좋아. 상호관세율이 십 퍼센트고 자동차도 십 퍼센트, 그리고 물론 이제 쿼터가 있긴 하지만, 근데 나머지 국가들은 보면 지금 아시아 국가는 대체로 어, 십구에서 이십에서 이제 상호관세율이 지금 수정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이제 베트남 같은 경우는 트럼프한테 휴양지 라이센스 빨리 해줬다고 얘기했죠. 그리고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는 지금 십구 퍼센트를 받았는데 여기도 뭔가 그 상호관세율 말고 다른 걸로 뭔가 해주는 게 또 많습니다. 비행기 사주고 뭐 이런 게 많고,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십구 퍼센트를 받았는데 아마도 여기는 군사적인 어떤 협력을 받아서 거점 기지 같은 걸 좀 조성하지 않을까 싶어요.
필리핀 주변 지역에. 자, 그렇게 되면 이제 한국 정도가 남아있는데 한국은 뭘 줘야 될 거냐. 이제 좀 저는 약간 요즘에 그래서 딜레마를 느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는 협상을 하면서 저는 미국이 잘 되기를 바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미국이 잘 돼야 코인 가격이 올라가니까. 근데 이제 한국과의 협상은 약간 한국은 우리나라잖아요. 그래서 조금 양가적인 감정이 있습니다. 미국이 잘 되면 당연히 코인 가격이 더 올라갈 거고, 한국이 잘 돼야 또 우리나라 내가 내는 세금 뭐 이런 문제가 있으니까. 근데 이제 어쨌든 관세 협상은 막바지로 어, 치닫고 있다. 좀 이따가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일요일에 이유 집행위원장이랑 트럼프랑 만납니다. 그래서 그 둘이 만약에 그날 합의가 될 가능성이 오십 퍼센트라고 보는데 보통 어, 그렇게 된다고 하면 관세는 정말 이제 끝이 나는 그런 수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제 두 번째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은 높아진 일본 장기물 금리다. 그래서 어, 이번 주에 또 트위터에서 또 핫 이슈가 있었죠. 그러니까 그 X에서 핫 이슈가 뭐 엔캐리 이거 unwinding 되는 거 아니야? 또, 또 난리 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사실 얘기를 하는 트레이더들이 좀 많았습니다. 동환님이 보실 때 이 일본 장기물 금리가 계속적으로 올라가는 현상, 이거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어, 사실 올라가다가 요게 이제 오 년치 차트예요. 채권 차트는 좀 길게 보는 게 제맛이기 때문에 갖고 온 건데, 사실 최근에는 다시 좀 내려가긴 했어요. 이십사 일 기준으로 했을 때 일본 사십 년 국채 발행이 이십삼 일인가 있었는데 그때 이천십일 년 이후 가장 입찰률이 낮았어요. 그러니까 이걸 사겠다라고 하는 사람 자체가 제일, 제일 작았어. 그럼 어떻게 돼요? 사겠다는 사람이 적으니까 국채 가격은 떨어지죠. 그 국채 가격이랑 금리는 반비례니까 국채 금리가 이제 역대 최고로 엄청 솟았었던 삼 점 사삼 퍼센트 정도가 됐었어요. 근데 영 점 일 퍼센트 정도가 그 뒤에 내려왔는데, 내려오게 된 데는 또 다른 이유가 있고, 어쨌든 중요한 건 지금 일본 정부가 이 맞닥뜨린 상황이 만만치 않아요. 일단 예산이 부족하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고, 그러면 예산 부족하면 뭐야? 국채 찍어야 되잖아. 그러면 국채 금리가 더 오를 수 있는 요소죠. 그리고 또 하나는 물가가 되게 높아요. 근데 일본이 작년에 한번 엔 carry trade unwind가 걸리면서 이게 이제 겁나는 모양인지 금리를 올리겠다는 얘기를 못 하고 있어요. 물가가 오르는데 금리를 못 올려. 그럼 어떻게 돼? 채권 금리는 더 올라가게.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좀 어떤 risky한 그런 부분으로 작용을 하고 있고, 사실 지금 일본 금리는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국면이에요. 근데 이제 왜 내려갈 수도 있다라고 하냐면, 이시바 시게루라고 해서 현 총리, 내각 총리 대신 자, 뭐 이제 자민당 총수가 있는데, 그 아저씨가 금리를 올리자라고 강력하게 주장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이제 중간에 금리가 왜 내려갔냐면, 이 사람이 이십 일에 이제 참의원 선거가 있었는데 여기서 자민당이 굉장히 대패했거든요. 그래서 이 사람이 나 그만두겠다, 팔월 말에 그만둘 거야, 이런 기사도 났어요, 실제로. 근데 이 사람이 그만 안 두겠다라고 하면서 지금 금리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X에서 얘기하는 엔 carry trade unwind가 온다는 건 뭐냐면, 그러니까 물가가 안 잡히고 계속 놔두게 되면 요 금리하고 이 결국에는 미국 금리하고 이게 가까워지거든요.
그러면 엔캐리 투자는 요 금리차를 이용해서 투자하는 거기 때문에 일본에서 빼가지고 미국으로, 미국으로 갔던 자금이 다시 일본으로 이제 되돌아갑니다. 이게 이제 unwinding이라고 부르는 건데, 그러면 미국에 있던 자산을 다 팔고 튀기 때문에 미국에 있는 자산들은 이제 폭락하게 되는 거죠. 이런 게 발생할 수 있다. 왜? 작년에도 발생했거든. 그러니까 사실 작년에 이게 발생 안 했으면 야, 뭐 개소리 하지 마 약간 이럴 텐데, 작년에 이걸 한번 겪었으니까 우리는 이거를 무시할 수 없는 거야. 그때 막 지수가 십 퍼센트씩 떨어지고 그랬어요. 비트코인도 십 퍼센트 떨어지고 하루에 막 그랬기 때문에 이제 걱정이 되는 건데, 사실 저는 가능성이 높지 않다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 당시에도 그때 방송 찾아보면 제가 뭐라 했냐면, 아니 옐런이 도대체 뭘 했는지 알 수가 없다. 그러니까 미국 재무장관이 당시 당연히 커버를 해야 되는 이슈인데 뭐, 뭐 하고 있다가 이런 일이 벌어진 거야? 약간 이런 생각이 있었고, 베센트가 지금 갖고 있는 신뢰도가 옐런보다 제 체감으로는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일을 잘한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고, 일 년 전에 이걸 당한 걸 또 당하면 바보잖아요. 그래서 이게 발생할 가능성은 높지 않다. 저는 이걸 베센트가 잘 조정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어쨌든 그런 얘기가 나오는 것은 너무나도 타당하다. 왜냐하면 작년에 십 퍼센트 맞았으니까 그 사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요게 이제 올라가고 있고, 요게 올라가기 때문에 지금 X에서 반응하는 것처럼 시장에서도 똑같이 반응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들이 작년에 <laughs> 머리 세, 세게 이제 맞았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트라우마가 있습니다.
트라우마가 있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그 사람들이 움직이는 것 때문에 사실 시장이 반응을 하는 그런 문제가 또 있어요. 그래서 우리도 알아두고는 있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주에 어떻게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내려갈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사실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십 년 이상 보유하던 어, 고래들이 이제 몇 조 이상 지금 비트코인을 일주일 만에 좀 팔아버리다 보니까 어, 가격이 눌렸고, 또 그 와중에 또 우리 비트코인 가격을 사실 팔십 퍼센트 이상 견인했던 게 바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였기 때문에 여기에 순유입과 유출이 굉장히 이제 민감한 상황입니다. 근데 어, 이번 주에 이게 웬일이야? 유출이 나왔습니다. 삼 일 유출, 그다음에 이 일 순유입이 좀 나왔습니다. 동아님이 생각하시기에 이거 도대체 왜 일어났을까요?
어, 사실 숫자가 왜 이렇게 찍히는지에 대해서는 첫날 유출이 나왔던 날부터 제 유튜브에서 아, 나는 모르겠다 <laughs> 어, 라고 얘기를 했던 바 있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이게 사실 삼 일 유출이 됐잖아요. 우리가 생각하기에 어, 하락이 왜 이렇게 세게 나오지는 삼 일째부터 일어났어요. 그래서 일, 일 일차, 이 일차에는 가격이 그렇게 많이 내려가진 않았어요. 그래서 좀 이상하다는 생각을 했어. 여기 보면은 가운데 있는 빨간 막대기가 칠월 일일이거든요. 저게 칠월 일일자예요. 저게 칠월 일일자인데 그 뒤로 정말 거짓말처럼 돈이 계속 들어왔고, 그리고 조금 들어온 게 아니라 되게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갑자기 이유가 없이 추세가 변한다? 비트코인 순유입이? 왜 그러지? <laughs> 처음에 이해를 못했고 나중에 알게 됐지.
이게 블랙록이 안 샀어요. 이 기간 동안. 이유는 알 수 없어. <laughs> 근데 어, 저가 삼 일 중에 일, 이 일차는 블랙록이 안 사서 블랙록이 영이 된 상태에서 소액 순유출이 나와서 사실은 마이너스가 된 거였고, 삼 일차는 블랙록이 그래도 일억 달러 이상 샀는데도 순유출이 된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라데이션 되듯이 순유출이 좀 순차적으로 늘어났다고 볼 수 있고, 제가 생각할 때는 어, 뭐 알았겠죠. 이, 이 사람들은 훨씬 저희보다 그 뒷단에 들어간 돌아다니는 걸 잘 아는 사람들이니까 갤럭시 디지털을 포함해서 고대 이 고래 놈들이 비트코인을 팔고 있다는 걸 알았을 가능성이 전 높고, 사후지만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중요한 거는 어, 요 기간 동안에 이티에프 자금 흐름과 거의 무관하게 비트코인 가격이 움직이다가 어, 요렇게 이제 삼 일차가 지나는 날부터 사실은 굉장히 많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셀할 때는 역시 비중을 줄이는 것이 답이다라는 교훈을 한번 또 이제 가르쳐주지 않았나, 이 이티에프 데이터가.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요 다음 내용이 바로 이어지는 내용이라서 바로 설명을 드리면, 요 이제 아래 거는 이더리움입니다. 지금 잠깐 보셨던 거는 이더리움인데, 이더리움은 순유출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고래가 없었거든. 그 차이. 다음 내려주시면 이십오 일에 하락이 있었던 이유가 이제 이 사토시 시대에 비트코인이 움직였다. 팔만 개가 칠월 초부터 이것 때문에 어, 시장이 그 마치 군대 갔다 오신 분들은 아시잖아요. 누가 총을 한 방 빵 쏴. 그러면 전 부대가 약간 얼어붙죠. 그런 효과. 이게 칠월 사일 처음 나왔는데 칠월 사일에 한번 비트코인 가격이 좀 얼어붙었었고, 이것들 중에 일부분이 중앙화 거래소로 옮겨진 날이 있어요. 그게 이제 칠월 십오일인데 그때도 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일시적으로 약간 얼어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무섭기는 한 거야. 비트코인 팔만 개 던지는 게. 어, 그래서 갤럭시 디지털이 이십오 일이니까 오늘이죠. 오늘 아침에 보도자료가 나왔는데 사토시 시대 때 비트코인 팔만 개 들고 있는 놈이 우리한테 판매 대행 요청을 해서 우리가 그걸 수행했는데 대략 한 팔만 비티씨를 우리가 다 팔았다라고 했고, 근데 저는 이제 이 놈들이 알고 있었어.
어쨌든.
나쁜 놈들이라는. 왜냐하면 착한 사람들은 뭐 티씨 거래를 하거든. <laughs> 근데 갤럭시 디지털 시켜가지고 시장에다 던졌다는 걸 보고 좀 그랬습니다. 아니 뭐 이걸 팔아가지고 이더로 갔을 수도 있죠. 가능성이 있다 생각합니다. 어쨌든 팔만 개를 다 팔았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건 뭐예요? 이제 이번 주에 가장 컸던 매도 압력이 지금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다시 그러면 비트코인 가격이 원래 가격대인 십일만 팔천, 십일만 구천까지 회복할 거냐, 요런 이제 물음이 있는데, 제가 요 이제 자료를 사실 오후 네 시에 만들었는데 지금 거의 팔천 가까이 왔죠, 이 가격이.
음.
그래서 제 생각에는 조금 더 회복하지 않을까 싶은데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요런 일이 있었다. 교훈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네, 이제 앞으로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더 좀 나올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아, 비트코인이 좀 눌려주는 게 알트코인한테는 사실 굉장히 호재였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비트코인도 좀 많은 좀 회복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좀 정리를 하고, 우리 이제 앞서 이제 동환님께서 말씀하셨죠. 바로 이제 내일 일요일입니다. 물론 이 영상은 일요일에 나갈 건데 이제 일요일에 이유랑 이제 미국이 다시 이제 협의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어, 동환님이 생각하시기로 의미 있는 내용이 조금 도출이 될까요? 이번 협상으로?
어, 일단 뭐 그런 거 회사 다니시는 분은 아실 텐데 회장님들끼리 만난다 라고 하는 거는 그냥 두 분이 심심해서 농담 따먹기 하려고 만나는 게 아니에요. 보통 이 회사에 다니는 기업의 회장 둘이 만난다는 거는 그 전에 수많은 사전 작업이 필요해. 왜냐면 이 둘이 만나서 무슨 얘기 할 거야 부터 시작해서 어, 그래서 뭔가 영향가 있는 뭔가가 있을 거야 없을 거야 부터, 그러니까 그 밑에 이제 이 일개미들이 엄청 이 소통과 교류를 하면서 다 만들어 놓으면 그때 만나는 거지. 근데 일요일에 이유 집행위원장이랑 트럼프랑 만나기로 했다. 그래서 이제 만나기로 했다는 것 자체가 사실 대부분의 협상이 이제 마무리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들고요. 그날 트럼프가 만나가지고 갑자기 협상서에다가 두 줄로 찍찍 긋고 이십 퍼센트 약간 이 난리치지 않는 <laughs> 이상 제가 볼 때는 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해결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도가 된 바로는, 어, 트럼프가 이십오 퍼센트를 부르긴 했지만 사실 원래 생각했던 안은 십오에서 이십 사이 정도다 이렇게 얘기가 됐었는데 지금 얘기가 되고 있는 라인이 십오 퍼센트. 물론 여기서 바뀔 수 있죠. 트럼프 성격상 바뀔 수 있지만 어쨌든 이 정도에서 이제 정리가 되지 않을까 싶고, 지금 블룸버그에서 얘기가 나오기로는 항공, 뭐 의료기기, 의약품, 주류 이게 다 이제 미국이 수입을 많이 하는 그런 분야예요. 그러니까 일단 완전 리테일이랑 연결돼 있어서 관세 많이 때리면 약값 바로 올라가는 약간 그런 종류의, 그리고 의약품 같은 경우는 어차피 섹터 관세를 매길 거예요. 그래서 이 관세, 상호 관세에서는 이게 제외될 가능성이 좀 높고, 그리고 미국이 원하는 제조 장비 이게 뭐냐면 가령 뭐 반도체 만드는 거 중에 네덜란드에서만 만들 수 있는 그 되게 비싼 노광 장비 있잖아요. 그런 거 같은 경우는 미국이 아쉬워서 사오는 건데 관세 매기면 안 되지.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한적인 면세가 예상된다. 블룸버그에서는 얘기했고, 트럼프가 금요일에 언론 인터뷰에서 이유랑 뭐 협상 일요일에 예정돼 있는데 잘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자기 생각할 때 가능성은 오십 대 오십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될지 한번 봐야 되고요. 최근 한 두 달 정도 트렌드는 안 좋은 뉴스는 다 일요일에 나온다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좋은 뉴스가 나올지 안 좋은 뉴스가 될지는 내일 기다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삼십 일에 이제 공개될 암호화폐 정책 보고서 내용이 어떤 게 있는지 굉장히 어, 관심이 좀 많이 가는데요. 어, 동환님이 잠깐 요약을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 암호화폐 정책 보고서는 사실 별 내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뭐 예상되는 주제는 크게 두 개예요. 이거는 예상되는 거지만 거의 그냥 확실한 주제라 보시면 돼요. 첫 번째는 비트코인을 어떻게 전략적으로 비축할 것인가. 이게 하나고, 두 번째는 연방 차원의 디지털 자산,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를 어떻게 짤 것인가. 이 두 개인데 벌써 후자는 얘기했는데라는 생각 들지 않으세요? 이미 다 얘기가 됐고 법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지니어스 액트가 통과가 됐고 CLARITY 법안도 통과가 됐잖아요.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규제 프레임워크에서 남은 게 이제 씨비디씨 뭐 이런 건데 그것도 법으로 통과가 됐어. 할 게 없어 사실. 그래서 어, 이 규제 프레임워크는 일단 설거지에 불과하다. 중요한 건 지금 다 법이 통과가 됐기 때문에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근데 중요한 거는 비트코인 전략적 비축을 어떻게 할 것인가가 중요한. 왜냐하면 다들 그거에 관심이 많잖아요. 미국이 비트코인 그걸 사줄 거야 말 거야 이건데, 어, 세금을 들여서 사지 않는다는 얘기는 이미 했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습니다. 할 수 있는 거라고 하면 뭐 가령 비트코인을 받고 국채를 파는 뭐 이런 신박한 아이디어가 있었는데 사실 이게 되기가 좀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게 되는 순간 스테이블 코인 문제 이 단에서 엄청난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런 아이디어가 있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들이 좀 있었지만 그게 그걸 구현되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근데 만약에 이게 된다라고 하면 그때는 전재산 비트코인 몰빵해야 됩니다. 어쨌든 결과적으로는 제가 볼 때 이렇다 할 만한 호재가 나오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삼십 일은 sell the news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가 거의 죽음의 주예요. 삼십 일에 그것도 있어요. 에프오엠씨도 있어요. 에프오엠씨도 있고, 그리고 이제 관세가 팔월 일일부터 발효니까 삼십 일이 피크죠. 그래서 거의 모든 나라의 뉴스가 아마 다 그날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들어가는 것도 괜찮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번 주에 마음고생이 너무 심했어가지고 <laughs> 삼십 일은 좀 투자를 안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딱 이쯤에서 이제 우리가 항상 하는 질문이죠. 다음 주는 동환님 상방을 보십니까? 하방을 보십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상방을 봅니다. 저는 항상 상방이죠.
음.
인생이 그냥 롱이야. 어, 롱 아니면은 사실, 어, 인생이 거꾸로 가기 때문에 저는 롱을 이제 보는 편인데, 개인적으로는 이제 알트코인, 어, 굉장히, 어, 롱치기 굉장히 좋은, 어떻게 보면 매수를 이미 했어야 되는 사실, 어, 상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치.
그렇기 때문에 이 기조는 앞으로도 계속 갈 거다라고 저는 믿고 있는데, 어, 동환님은 어떤 의견을 갖고 계십니까?
음. 저는 롱이었으면 좋겠어요. 롱이었으면 좋겠는데 사실 이성적으로는 숏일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고, 근데 롱이 될 수 있는 거를 가늠할 수 있는 지표가 이 스테이블 코인 발행량인 것 같아요. 만약에 다음 주에도 스테이블 코인이 뭐 주간, 그러니까 주간이라고 하면 이 뉴스는 금요일에 나왔으니까 금요일 이후에 발행된 스테이블 코인이 일주일 동안 한 사십억 달러나 혹시 그 이상을 쳐준다라고 하면 저는 주 후반에는 확실히 롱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동환님과 함께 한 주간의 비트코인 매크로 뉴스를 정리해봤습니다. 디파이 농부 조선생은 더 나은, 어, 컨텐츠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바이.